앨-, 이거 영상이 끊겨, 영상이 끊겨버려가지고 다시 촬영하네요. 그 보석 엔딩 있어가지고 오렌지 원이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도 잘 모르겠어요. 왜 영상이 끊기는지 모르겠는데 요거 씨디 안은 뭐 똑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이제 여기서는 포토카드만 한번 볼게요. 헐, 헐, 예림 언니가 나왔어요. 저 진짜 앨범 까면 예림 언니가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포토카드는 두 장이 나왔습니다. 진짜 이번에 예림 언니 나오는 것만 이제 칠칠 때 나오고 파워업 때 예림 언니 두 장이나 나오고 알비비 때도 예림 언니 나와가지고 예림 언니 안 나온 앨범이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 저 진짜 예림 언니 잘 뽑나봐요. 예림 언니 다음으로 주연 언니 잘 뽑는 것 같고 이거 있고 이게 공식 포카라서 막 그렇게 못 넘기겠어요. 뭐라 해야 되지? 조금 조심스러워져요. 이렇게 두 장이 있습니다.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잠깐, 아, 뭐 묻은 거 하자 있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요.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